시오 시오 어서 들어오시오. 오늘은 맛있다고 소문난 멸치회 전문점에서 한 잔 때리도록 하지. 들어가기 전에 내가 얼마 전에 빌게이츠 형이랑 노래방에 다녀왔는데 그 형이 노래를 어떻게 불렀는지 아는가? 마이크로소프트하게 불렀다네. 그럼 바로
가보시게!
이미 많은 분들이 술 마차에 탑승하고 계셨다네. 밑반찬이라네. 부침개 한 입 먹어주고 미역국으로 준비를 마치면
멸치회! 아, 멸치회! 납시야!
자, 멸치회가 나왔으니
다 같이!
쭈악! 김에 싸서 드셔보시게. 자, 술도 가네.
좋다!
부침개에 싸먹어도 맛이 좋다네. 광어 우럭 대짠합시오. 갓 잡아서 신선해 보이는 회가 나왔다네. 자네 먼저 드셔보시게. 자, 입 벌리시게. 쇠주도 한잔 하시게. 이 양념장에 찍어 먹는 회가 참 맛있었다네. 간장에도 드셔보시고 초장에도 듬뿍 찍어서 드셔보시게. 멸치회와 콜라보도 좋았다네. 자, 대망의 매운탕 납시오. 어마어마하게 큰 매운탕이 나왔다네. 칼국수 사리와 수제비 사리를 넣으면 집에 가려다가 다시 시작해야 된다네. 멋지다 매운탕. 그래도 우리는 가자고. 오늘 재미있었던 사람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게. 그럼 우리 조만간
또 봅세!